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시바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. 자, 정확한 이름은 시바 파괴의 신이란 게임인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시작. 렉이 상당히 걸리네요. 자, 그 다음에 악마사냥꾼. 자, 그리고 마법사. 선뜻 뮤가 떠오르는데요? 나만 뮤가 떠오르나? 어쨌든. 자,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작 모바일 게임인데 2월 9일날 나왔나? 아무튼 2월달에 나왔어요. 어쨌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은 꼬무신. 바로 생성. 잠깐만, 나 왜 마법사냐? 아씨, 캐릭터 못 봤다. 자, 어쨌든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. 들어와 보니까 게임 시작. 네, 캐릭터를 고르는 거는 그닥 의미가 없었던 것 같고. 야, 이 냄새는 뭐야? 첫 화면 보자마자 냄새가 나는데요. 바로 옆쪽 나라 게임 같죠. 즉시 장착. 그러면 우선은 좀 쳐다보고 있으면 되겠죠? 근데 그 전에 좀 이것저것 봅시다. 근데 즉시 착용은 안 되네요. 오, 시간이 없어. 야, 좀 게임을 하게 만들어놨는데? 야, 장착해. 장착해. 자, 좀 구경 좀 해볼까요? 파워업은 뭐냐? 아, 만약에 죽었으면 이런 거 올려서 뭐 하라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? 알겠다. 순위 차트. 아, 랭킹을 말하는 거겠죠? 야, 위풍당당. 이분 겁나 세다. V8이야. 안 봐. 자, 설정. 그래픽 같은 거 있나요? 그래픽, 그래픽, 그래픽. 그딴 건 없다. 한정. 뭐야? 충전하라고? 안 해. 자, 그리고 첫 충전 보상. 야, 대략 1,000원이죠, 1,000원. 야, 근데 20만원씩 준대. 아, 닫기. 자, 그리고 캐릭터. 레벨 1이네. 근데 약간 UI가 진짜 뮤 같기도 하고요. 한 20년 전에 나온 뭐 텍스트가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 디아블로 느낌. 불법으로 디아블로 깔았던 느낌? 한글 패치로? 야, 딱 그 느낌입니다. 자, 스킬. 활성화. 뭔지 모르지만 활성화해봐. 이건 뭐냐? 룬이냐? 드래곤하트? 뭘까? 닫기. 마시는 뭐야? 아, 무슨 뭐 몬스터 같네요. 몬스터. 보스 몬스터. 자, 뭐 있다고 렙업했냐? 그리고 반지. 아, 흡혈 반지도 있네. 와, 좋네. 근데 왜 지 멋대로 움직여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자, 어쨌든 이 뭐야, 타격감. <laughs> 이거 웹게임 아닌가요? 웹게임 같은데? 아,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이게 어떻게 모바일 게임이지? 웹게임을 넣어놓은 것 같은데? 렙업하라고? 오케이, 알겠어. 자, 어쨌든 초반이니까 좀만 게임을 진행하고 오겠습니다. 게임이 또 어마어마할 수도 있어. 레벨이 11에 뭐 했다고. 자, 어쨌든 다녀오겠습니다. 자, 다녀왔고 지금 날개를 얻었습니다. 순백의 날개라는데 일자 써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뭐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346은 뭐냐? 닫기. 자, 그래서 날개는 어디서 낄 수 있는데? 야, 날개. 신의 기물? 이건가? 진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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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 강화. 진짜 게임이 어마어마해요. 이 게임 회사는 타임머신을 만든 것 같은데? 야, 대박이에요 진짜. 그래픽도 진짜 어마어마해서 굴러가는 게 이거 헤르츠가 한 10헤르츠 나올 것 같은데? 한 10도 오반가? 아니다, 한 5헤르츠? 이게 때리는 것도 그렇고 내 스킬 쿨 타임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한 5헤르츠 정도. 야, 대박이에요. 던전 시작. 던전이야?
텍스트는 20년 전 불법으로 다운받는 한글 패치 같고, 그리고 타격감은 피처폰에서 나왔던 RPG 게임? 딱 그런 느낌. 자, 보세요. 타격감이 어마어마합니다. 20년 전 피처폰에 나왔던 그 타격감이에요. <laughs> 아, 보스야. 그리고 펫이 나왔는데 이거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데몬이 갑자기 어느 순간 따라다니더라고요. 신기해. 야, 날개 어마어마하다. 자, 중국 게임에 항상 있는 날개죠. 그리고 단점이 뭐냐면 이 아이템 이렇게 하나하나 계속 먹어요. 이거 하나하나 먹을 동안 네, 못 움직입니다. 아무도 못 가. 그냥 쳐다보고 있어야 돼. 대박이야. 레벨은 31이네요. 자, 보시다시피 이거 아이템 먹을 때까지 못 움직여요. 미쳤어. 야, 한 땀 한 땀 손수 막 먹고 있어. 와, 2021년인데. 자, 어쨌든 좀 더 깨봐야겠죠? 뭐가 더 오픈이 됐냐? 천하무쌍 한 달 VIP 카드? 야, 저 뭐냐? 저 보고 싶은데? 강화하라고? 자동 강화. 됐지? 그리고 첫 충전 이거 아니고 이거 뭐야? 아, 30일 동안 총 3600보석. 아, 7200보석. 아, 다다. 게임을 더 해야 되나? 아니야, 뭔가 더 있을 수도 있어. 그러면 뭔가 바뀔 때까지 좀 다녀올게요. 다녀오겠습니다. 자, 다녀왔고요. 지금 진급을 했어요. 홀리아모라 그래서 비치마녀? 어쨌든 제가 진급을 한 것 같은데 한번 진급해보겠습니다. 진급. 뭐야, 자동 강화. 이것도 강화야 이렇게? 날개처럼? 야, 어마어마하다. 그러면 나 곧 진급하니? 진급 언제 하니? 야, 비치마녀 언제 되냐? 됐다. 승급 2가 됐어요. 비치마녀. 그 다음 뭐야? 붉은 마법사 자동 강화. 왠지 붉은 마법사까진 가능할 것 같거든요? 어? 붉은 마녀 못됐다. 젠장. 나는 비치마녀다. 자, 이 게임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와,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아무리 유행 같은 경우는 돌고 돈다 하지만 게임까지 복구가 될지 몰랐습니다. 야, 게임도 복구 시대야? 대박이다. 자, 그 랭킹을 좀 보니까 이 랭킹이 좀 어마무시하더라고요. 순위 차트 보니까 환생이라는 게 뭐예요? 환생이라는 게. 그리고 레벨을 보니까 무슨 모르겠어요. 무슨 레벨인지 이게. 환생 두 번에 92급? 뭐지? 흑우? 야, 대박이다. 전투력이 82K? 난 몇이냐? 아, 3만이야? 레벨 63. 자, 어쨌든 이 게임 정말 시대를 역행하는 만큼 정말 타임머신 만든 회사 같고요. 이 시바라는 중국산 모바일 게임 해봤는데, 네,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요. 정말 이 게임 미쳤네요. 자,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